안녕하세요. 3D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 Spatial은 실제 얼굴을 반영한 아바타를 활용합니다. 포털 설치를 통해 다른 공간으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먼저 구글 검색창에 Spatial을 검색합니다. Spatial 메인 화면에서 로그인합니다. Create를 선택하여 space를 만듭니다. 이미 space 작업을 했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아바타를 클릭하면 운영할 수 있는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Your Spaces를 선택합니다. 이미 제작한 space들이 나타납니다. Space 하나를 선택합니다. 우측 위에 Add Content를 선택하여 원하는 콘텐츠를 선택합니다. 다양한 자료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대상 콘텐츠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위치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에 이동할 포털을 설치하면 포털을 만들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활동실과 세계문화유산 탐방 가이드 프로젝트 발표회 포털이 보일 것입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학생들에게 발표회 참여를 위해 우측 상단에서 메뉴에서 Share Space의 Copy Link를 복사하여 링크를 전달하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